안녕하세요. 말씀돋보경 서른세 번째 시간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참으로 메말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현장에서 예배 드릴 수도 없고 소모임까지 금지가 되니 우리 영혼의 갈급함이 더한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의 삶이 광야와도 같지 않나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샘물을 허락하여 주셨듯이 우리의 메마른 삶에도 하나님께서 다양한 방법으로 그 목마름을 해결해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광야와도 같은 현실에서 목마름을 해결할 방법을 제시해 주고 계시는데요. 함께 말씀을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말하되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그 행하실 표적이 이 사람이 행한 것보다 더 많으랴 하니, 예수에 대하여 무리가 수군거리는 것이 바리새인들에게 들린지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를 잡으려고 아랫사람들을 보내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하시니, 이에 유대인들이 서로 묻되 이 사람이 어디로 가기에 우리가 그를 만나지 못하리요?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로 가서 헬라인을 가르칠 터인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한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니라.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초막절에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셨는데요. 초막절이 끝날 즈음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이 자신을 생수라고 하셨던 것을 생각나게 하는데요. 왜 예수님께서는 초막절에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것일까요? 초막절은 백성들이 광야에서 초막을 짓고 살던 시절을 기념하는 절기인데요. 일주일 동안 실제로 초막에 살면서 광야 사십 년의 경험을 떠올린다고 합니다. 초막절이 끝나는 날 예수님은 자신이 초막절의 주인이라고 선포하시는데요. 광야의 백성들이 생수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총을 떠올리게 하시면서 생명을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 자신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생수가 강처럼 흘러나올 것인데 그 생수는 바로 성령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의 삶에서는 무엇이 흘러나오고 있습니까? 세상의 탐욕, 거짓, 이기심, 죽음과 절망의 기운이 흘러나오고 있지는 않습니까? 인생의 목마름을 해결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고백할 때에 그 사람으로부터 생수의 강, 성령의 충만함이 흘러나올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과 학교에 성령의 은혜를 흘려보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 인격, 태도를 통해 세상이 예수님을 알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에스겔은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생수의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 환상은 바로 예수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은혜가 온 세상을 덮는 비전이었습니다. 오늘 그 비전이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세상의 메마른 땅에, 세상 사람들의 메마른 심령에 생수의 강으로 촉촉하게 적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광야와도 같은 현실이 빨리 지나가길 바라지만 우리가 거쳐야만 하는 시간이라고 한다면 이 광야에서 생수의 강을 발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있는 물이신 성령을 주셔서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넘치는 성령으로 세상의 목마름을 채워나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요즘 읽고 있는 책이 있는데요. 어, 일주일 내내 교회로 살아가기라는 책입니다. 어, 기독교를 싫어하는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의 몸으로 살 것인가, 그 방법론에 대해서 선교운동가들이 쓴 책인데요. 어, 볼만한 것 같습니다. 어, 이 중에 제일 인상 깊었던 내용은 하나님을 해산하는 여인으로 비유하면서 새로운 세상을 잉태하는 과정 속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 해산의 고통과 같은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성령의 은혜로 가득 찬 세상을 꿈꾸면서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돋보경은 토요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